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허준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이 자취방으로 원룸을 구할 때 과연 돈이 얼마나 들어갈까에 관한 내용이에요. 자, 아직 원룸을 구해본 적이 없는 사회 초년생들께서는 아무래도 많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내용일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과연 어디에 돈이 얼마나 들어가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원룸을 구하려면 일단은 보증금이라는 목돈이 필요합니다. 자, 보증금은 임차인이 나중에 이제 월세나 공과금을 밀리거나 주택 시설물을 파손했을 경우를 대비해서 임대인이 미리 받아놓는 목돈이에요. 물론 이 보증금은 계약기간이 끝나고 이사 갈 때가 되면 임차인에게 돌려줘야 하는 돈입니다. 임대인이 아예 갖는 게 아니에요. 원룸은 보통 이 오백만 원 정도에서 천만 원 정도의 보증금을 받습니다. 자, 물론 더 적게 받는 곳도 있고 더 많이 받는 곳도 있어요. 월세를 깎아주는 대신에 보증금을 많이 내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그 보증금을 깎아주는 대신에 월세를 더 많이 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이 협의할 수 있는 부분인 거예요. 그리고 원룸을 월세로 구했다면, 자, 원룸의 월세를 매달 납부를 해야 됩니다. 제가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는 의정부의 원룸 월세 시세는 보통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월세 외에 이 관리비라는 것을 내는 곳도 있어요. 원룸에서 이 관리비는 별도로 내야 하는 곳이 있고 또 월세에 아예 포함이 되어서 별도로 관리비를 낼 필요가 없는 곳이 있습니다. 자, 원룸 중에 한 개인이 원룸 건물 전체를 이렇게 다 소유하고 관리하고 있는 원룸이 있어요. 흔히 다가구 주택 원룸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다가구 원룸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가 보통 삼만 원이나 오만 원 정도로 이제 형성되거나 아예 관리비를 따로 받지 않는 곳들도 있어요. 어차피 소유주가 한 명이고 직접 관리를 하다 보니까 그냥 월세에 다 포함시켜서 일괄적으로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다가구 원룸에는 수도세와 인터넷 또 유선방송 사용료도 이미 다 그 월세에 포함되어 있는 곳도 있어요. 자, 전기세와 도시가스 비용만 임차인이 자기가 사용한 만큼만 고지서를 받아서 별도로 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방 알아볼 때 우리가 월세만 물어볼 것이 아니라 관리비도 어떻게 되는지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 또 그 관리비에는 어떤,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지도 꼭 물어보셔야 돼요. 관리비 외에 별도로 내야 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도 꼭 물어보셔야 돼요. 자, 한편 다가구 원룸이 아닌 집합 건물로 된 분양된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는 자, 임대인에게 내는 월세 외에 이 관리비라는 것을 별도로 내야 됩니다. 이 경우 이 관리비 수준은 보통 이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에 책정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곳들은 대부분 인터넷 설치와 사용료 부담도 임차인이 별도로 하게 됩니다.
이 월세와는 별도로 관리비, 인터넷 사용료, 전기세, 도시가스 비용을 부담을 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집합 건물 원룸은 특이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장기수선 충당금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장기수선 충당금은 관리비 내역에 포함되어 있어서 평소 임차인이 관리비를 내면서 함께 지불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장기수선 충당금은 임대인과 어떤 별다른 약정이 없다면 나중에 임차인이 이사를 나갈 때 임대인, 즉 소유주에게 반환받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사 나갈 때 관리사무소에 전화하셔서 지금까지 내가 낸 장기수선 충당금을 계산해 주세요 라고 하면 지금까지 내가 낸 장기수선 충당금을 계산을 해줄 거예요. 그럼 소유주에게 그 금액을 돌려받고 이사 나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사를 하려면 이사 비용이 들어가겠죠. 자, 요즘은 대부분 원룸에 옵션들이 다들 있어서 사실 이삿짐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아요. 여력이 된다면 직접 이사를 하면 이사 비용도 절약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부동산 중개업소를 통해서 집을 알아보았다면 중개수수료, 즉 중개보수를 지불을 해야 합니다. 자, 예시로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 원룸 주택을 구했다면 중개보수 상한선은 십육만 오천 원이 됩니다. 그러면 이 십육만 오천 원 한도 안에서 공인중개사와 계약 당사자가 협의로 중개보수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보증금과 월세가 커지게 되면 이 중개보수의 상한선도 커지게 됩니다. 중개보수를 계산하는 방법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자취방으로 원룸 월세를 구하게 되면 어디 어디 어디에 얼만큼 돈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자취방으로 이 원룸 월세를 구하려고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자, 오늘 영상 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